씨에스팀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씨에스팀에 대한 어떤 평가 같은 경우는요, 객관화된 수치로 해야 됩니다. 씨에스 왜 이렇게 개판으로 했어? 왜 이렇게 빨라요? 늦어요? 이런 걸 주관적으로 얘기하면요, 직원들은요, 알바생이라면 그거 받아들이죠. 근데 직원들한테 그런 식으로 평가를 하면요, 직원들이 열받는 거예요. 스트레스 받고요. 그래서 객관적인 수치를 제시하고 수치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면, 지금 여기 씨에스 담당자도 와 있는데, 현재는 지금 이제 그 현재 씨에스팀 같은 경우는 두 가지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에이알티, 하나는 에프에이알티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에이알티 같은 경우는 Among Response Time이라 해가지고 일단 주, 고객이 질문이 들어오면 초기 응대를 해야 돼요. 나한테 질문해줘서 고맙다라는 초기 응대를 해야 되는 그게 에이알티 time입니다. 그러니까 Among Response Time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중간 답변이라는 얘기죠. 중간 답변 시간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지금 에프에이알티는 이제 전문화된 질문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전문화된 질문이, 그러니까 이거에 뭐 상세 스펙을 알려달라, 뭐 어떤 주파수, 그건 제조사랑 또 협의를 해야 돼. 그럴 때는 이제 되는데 저거 같은 경우도 열 시간 미만으로 줄이는 걸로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벽 한 시에 질문이 들어왔다? 그럼 앞으로 딱 열 시간, 열한 시에, 오전 열한 시 내내 답변을 주는 식으로. 그래서 이 에프에이알티, 파트 같은 경우는 열 시간, 그 다음에 에이알티 같은 경우는 십 분. 십 분 같은 일단 답변 주는 거예요. 일단 너 보낸 메시지 잘 받았고 내가 앞으로 딱 정확히 아홉 시간 안에 답변 줄게. 어, 이 제품 같은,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씨에스 담당자 직접 찾아볼 수 있는 거, 웹에서 찾아볼 수 있는 거. 그럴 때는 야, 내가 딱 한 시간 안에 답변 줄게. 이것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왔는데 현재는 에이알티 같은 경우는 아직도 많이 부족하게 느껴지면 한 시간입니다. 지금 현재. 한 시간 십 분, 한, 십 분으로 줄이는 거 다음 주 금요일까지 진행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English Manual 같은 경우는, English Manual은 이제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한국 상품들이 이제 대부분 많다 보니까 한국 상품들이 한글 매뉴얼로 돼 있죠. 근데 고객들은요, 저희가 구매하는 가격이 최소 일, 이십만 원 이상들이에요. 옷이야 매뉴얼 없어도 돼요. 근데 고가 제품 같은 경우는 매뉴얼이 있어야지만 그게 익혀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일단은 지금 현재 판매되는 제품들에 대해서 English Manual이 전부 다 있냐? 당연히 없습니다. 언제 그걸 준비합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냐? English Manual 해줄게. 그럼 나중에 판매가 됐다? 그 매뉴얼을 저기 한글 매뉴얼 입수를 해가지고 그것을 저희가 피디에프로 영문화를 시켜놓는 거죠. 영문화 시켜서 그 상품이 도착하는데 약 삼 박 사 일 정도 시간이 걸리니까 삼 박 사 일이면 영문 매뉴얼 만들고도 남을 시간이에요. 충분히. 그래서 피디에프로 보내는 거예요. 그 상품이 도착하기 전보다, 전에. 그럼 그 다음 전략이 이제 뭐가 되냐면은 그 English Manual 한번 만들어 놓은 건 그건 이제 자산이 됩니다. 저한테는. 한 번 만들었을 때 디자이너나 영어 담당자가 하루가 걸렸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요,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그냥 메일만 보내면 되는 거예요. 종이로 출력해서 배송비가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피디에프로만 보내면 되니까 우리는 저게 고정비용이 좀 들어갔게 하겠지만 가변 비용은 제로입니다. 제로. 한 개를 팔 때는 뭐 십만 원이 들었다. 그럼 백 개 팔았다면 하나당 천 원 들어간 거예요. 천 개를 팔았다 그럼 백 원 들어간 거예요. 이게 저희가 잘하는 전략 중에 하나, 대기업이 잘하는 전략 중에 하나는 뭐냐? 고정비용이 높은 산업을 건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케이블 티비 방송 같은 거 개인들은 못 건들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고정비용이 높은 산업들이 어떻게 보면 그게 장벽이 되게 됩니다.